최근 일부 사립대 총학생회가 언론사의 대학 평가를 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교수들도 대학의 구조조정을 목표로 추진이 되고 있는 이 교육부의 획일적인 평가를 거부한다는 성명까지 냈는데요.
네, 이번 주 언론과 교육부의 평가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서강대 이덕환 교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부 대학에서 언론과 교육부의 이 대학 평가에 대해서 강렬하게 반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이 대학 평가가 나쁘다고만 볼 수 있을까요?
글쎄요, 그 대학 평가 자체를 나쁘다고 거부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우리 지금 경쟁 사회에 살고 있죠. 뭐 평가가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학이라고 평가해서 예외를 인정해달라 이런 요구는 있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 평가를 왜 하는지, 목적이 뭐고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네네.
대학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어, 그 학생을 포함한 소비자들한테 대학의 실상을 알려주기 위한 평가는 바람직한 겁니다.
음.
실제로 외국에서도 그 이런 평가가 어, 상당히 많이 진행되고 있는 선진국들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네.
네.
문제도 많이 있습니다. 학생들의 수요가 굉장히 다양한데 그런 것들을 획일화시켜서 그 문제를 그 만들어내고 있다는 비판도 많이 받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문제가 훨씬 더 심각합니다.
네.
이 그 특히 이제 구십 년대부터 이 저 대학 그 교육부가 대학을 평가하기 시작했고 한 십여 년 전부터는 이제 언론사들이 대학을 평가하기 시작했는데
네.
네네.
이게 학생이나 학부모 또는 일반 사회인들 또는 정부를 위해서 이게 평가를 하는 건지 아니면 자신들의 무슨 그, 그 어떤 목적이 있어서 하는 건지 이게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예.
네. 그러니까 대학 평가의 목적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인데 그렇다면 지금 대학의 서열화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것이 정말 문제가 되는 겁니까?
예. 글쎄, 그 대학 평가를 이제 문, 대학 평가의 문제를 지적할 적에 대학을 서열화시킨다 하는 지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사실 평가라는 거는 서열을 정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네네.
서열화 자체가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좋은 대학하고 엉터리 대학을 가릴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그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그, 그런 평가에 사용되는 자료가 어떤 건가 하는 겁니다.
네.
그 정상적으로 대학이 운영되고 있고 거기서 발생하는 자료를 근거로 이 평가를 해서 이 사회에 알려주면은 뭐 문제가 전혀 없죠.
네.
그런데
네네.
네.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 진행되고 있는 평가는 이 평가기관, 언론사나 교육부가 의도한 바를 미리 전제를 해서 공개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대학이 거기에 맞춰가는 노력을 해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그 평가에 사용되는 자료가 이 대학의 정상적인 운영 과정에서 발생하는 자료가 아니라 평가의 목적에 맞추어서 그야말로 점수를 따기 위한 자료를 활용해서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네네.
네네.
대학의 현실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대학이 평가기관의 그 요구에 얼마나 잘 그 맞, 적응을 했느냐, 이거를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맞추는지. 음.
네.
그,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이제 사회가 그 옛날하고 달라졌죠.
네네.
요구가 굉장히 다양하고 다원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현실을 무시하고 언론사나 교육부가 제시하는 하나의 잣대를 가지고 대학을 서열화를 시키는 게 문제죠. 어, 서강대학, 제가 재직하고 있는 서강대학에 오는 학생들을 보면은 학교가 작아서 조, 어, 어, 조, 좋아, 좋다고 느끼는 학생도 있고, 학교가 너무 작아서 불만이라는 학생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이런 것들을 그냥 무시하고 그 획일적으로 평가를 해서 서열화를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음.
네. 네, 그렇다면 먼저 정부, 교육부의 평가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까?
교육부의 평가가 그 꽤 오래됐죠. 교육부는 이제 대학 지원을 하는 일이 꽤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대학을 지원하기 위해서 평가를 하는 게 어쩌면 당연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리고 사실은 대학 평가의 역사가 꽤 오래됐습니다. 저 한 구십 년대라고 기억이 되는데, 대교협이라고 대학교육협의회라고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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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관 반민의 이 단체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어, 저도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서강대 화학과가 우수학과로 지정이 돼서 이렇게 현판을, 아주 화려한 현판을 하나 받은 적이 있습니다.
예.
네.
이게 이제 처음에는 의도는 상당히 좋았어요.
네.
과별로 이렇게 평가를 하기 시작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천 년대에 들어오면서는 이제 대학을 전체를 평가하면서 그 학과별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평가를 하면서 대학을 특성화하겠다는 의지를 아주 강하게 밝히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네네.
한 십여 년 동안 특성화한다는 평가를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전국의 어느 대학도 특성화가 안 됐어요.
네.
근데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또 다른 목적입니다. 지금 이제 대학에 들어가는 학생들의 숫자가 빠르게 줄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교육부가 학령 인구 감소를 핑계를 해가지고 대학을 구조조정을 하겠다, 이런 어, 명분을 내걸고 지금 평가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아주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대-, 학생이 줄어들 경우에는 학생들이 선택하는, 선택하지 않는 학교는 당연히 이제 퇴출이 되게 돼 있는데, 어, 교육부가 어, 간섭을 해가지고 잘하, 저, 잘 못하고 있는 대학은 살려주고 음.
네.
잘하고 있는 대학에는 제재를 가하는 이런 형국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서 심각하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네요.
예.
그렇다면 지금 언론사가 실시하는 대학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언론사가 이게 저 구십사 년부터 그러니까 꽤 오래됐죠. 그 벌써 이제 중앙일보가 그 뭐 언론사 이름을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언론, 어, 중앙일보가 이 대학 평가 영역을 하나 그 개척을 하다시피 했습니다.
네네.
그 한 이십 년 동안 대학을 이런저런 잣대로 해서 평가를 해가지고 그냥 신문의 면면을 통해서 대학의 그, 그 수, 서열을 뭐 그 들여다보면 잘 이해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 서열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게 사업이 잘 된다고 생각했는지 얼마 전에는 이제 조선일보가 거기에 끼어들어오고, 그 다음에는 최근에는 이제 동아일보까지 가세를 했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저도 참 열심히 보고 있는데 그 웃지 못할 일들이 막 벌어집니다.
네네.
언론사가 대학 교육의 전문기관이 아니죠. 그런데 이 언론사가 외국에도 물론 언론사가 대학을 평가해가지고 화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네.
그, 그렇다고 해서 우리도 그래야 되는가? 저는 좀 대학이 언론사를 좀 평가하는 일을 좀 해봤으면 어떨까 싶을 정도로 불만이 많습니다.
네. 네.
굉장히 임의적이고 자의적이고요. 그 다음에 그, 그 평가 자체를 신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그, 이런, 어, 평가가 일반 상식하고 좀 맞아주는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은 그 정확한 자료를, 근거를 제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않습니다.
어떤 면에서 신뢰를 할 수가 없으신가요? 네.
뭐 중앙일보 같은 경우에는 특정 학교가 계속해서 빠르게 순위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비난도 받고 있고,
음.
네.
우선 이 평가를 발표하는 시점이 아주 묘합니다. 학생들이 대학에 대해서 이제 대학 입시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할 바로 그 시점에 경쟁적으로 이거를 그 터트리는 거죠.
음. 예.
네.
어, 그때 이제 신문들을 보시면은 그, 그 시기가 되면은 그 신문에 대학의 광고들이 아주 집중적으로 그 실리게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뭐 아무리 좋게 봐도 이거는 그 언론사의 영업을 위한 평가지 대학을 위한 또는 학생을 위한 평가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제가 그동안에
음흠.
네.
그 언론사의 평가를 보면서 느낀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이 언론사의 투명하지 않은 잣대에 의한 평가, 이것의 문제점 많이 지-, 이렇게 지적하고 계신데요.
예.
근본적인 해결책이 있을까요?
근본적인 해결책이 참 답답하지요.
네네.
그 뭐, 그 언론사나 교육부가 평가하는 거를 무조건 반대할 수가 없는 게 우리 대학의 현실입니다.
예.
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대학이 당당하지를 못하죠.
음.
윤리적으로도 그렇고 이 효율적인 면에서 사회적으로 그 대학의 존재를 충분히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네.
그래서 정말 바람 부는 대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 현실이 안타깝죠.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대학이 정부에서부터 좀 독립하려고 그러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재정적으로 좀 독립할 수 있는 여유가 있어야 되고,
네.
네.
윤리적으로, 사회적으로 그 학생들하고 그 학부모들 그리고 일반 소비자들에 대해서 당당하게 우리 대학은 이런 목적을 위해서 이렇게 교육시키고 있다라는 거를 주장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음.
네.
네.
대학의 목소리는 없고 외부의 목소리만 그 계속 그 끌려다니는 현실이죠.
네.
그 대학이 당당해지지 않으면은 지금 이 평가에 대한 불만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대학의 평가를 거부하기에 앞서서 스스로 떳떳할 수 있도록 자정 노력이 필요해 보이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기준에 맞추기에 급급한 것이 아니라 정부에서 좀 독립을 해서 특성화를 살릴 수 있는 대학들이 많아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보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서강대 이덕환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